해오름교회 새아침의 기도. 내 가족부터 구원하게 하소서. 세상의 심판자가 되시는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뜻을 지키며 살아갈 때에 우리 앞에 다가오는 심판의 날, 주님께서 허락하신 안전한 방주에 우리를 건져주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구원함을 얻었듯이 이제 최후의 심판의 때가 가까이 왔다고 경고하는 선지자들의 피맺힌 외침에 우리가 귀 기울이게 하시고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리는 순종의 종들이 다 되게 하소서. 특별히 주님 원하옵기는 노아의 방주 안에 들어갔던 모든 생물들이 정결하든 그렇지 않든 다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오늘도 주님을 믿고 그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얻게 된다고 하신 말씀을 의지하여 우리의 가족들과 이웃에 사랑하는 친지들을 주님의 몸된 교회로 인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소서. 우리의 부모가, 형제가, 자매가, 자녀가 구원의 방주에 함께 들어오지 못하고 밖에서 불의 심판으로 멸망받도록 방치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도록 우리에게 지혜와 전도의 능력을 강하게 부어 주옵소서. 영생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